커피의 두 가지 매력을 동시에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여정이 시작됩니다. 커피 애호가라면 매일 변화를 추구하고 싶으셨죠? 할리스 블랙아리아 아메리카노와 시그니처 세트가 그 해답입니다. 이 세트는 블랙아리아의 깊고 진한 맛과 시그니처의 다채로운 향을 한자리에서 즐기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커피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이 세트를 선택했으며 독창적인 풍미에 대한 높은 만족도를 전하고 있습니다. 할리스 커피로 집에서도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. 프리미엄 커피의 품격을 한 병으로 느껴보세요. 더치커피 원액 콜드브루 브라질 세하도 블랙커피로 집에서도 손쉽게 카페 수준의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바쁜 일상에서도 여유롭게 프리미엄 커피의 향과 맛을 경험하세요. 이 제품은 신선한 아메리카노부터 진한 블랙커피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 매일 아침 간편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하는 데 제격입니다. 사용자들은 진하고 고소한 맛이 입안을 부드럽게 감싸며 달지 않고 깔끔한 맛을 특히 좋아한다고 합니다. 집에서 고급 커피의 풍미를 직접 느껴보세요. 지금 주문하시면 언제든지 프리미엄 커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에스프레소의 진한 매력, 이제 집에서도 즐겨보세요. 카누 마일드 로스트 130T와 함께라면 카페에 가지 않아도 손쉽게 진한 에스프레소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미디엄 로스팅으로 완성된 이 커피 믹스는 풍부한 카페인 함유로 깊고 진한 맛을 선사합니다. 여유로운 커피 타임, 이제 더 이상 번거로울 필요 없습니다. 아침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 다양한 디저트와 훌륭한 조화를 이룹니다. 개별 포장으로 휴대성과 보관이 용이하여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맛볼 수 있는 이 제품은 커피 애호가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카누 마일드 로스트 130T로 일상의 특별함을 더해보세요. 만족은 이미 약속되어 있습니다.